강남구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시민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양재천에서 전통 모내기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특성화고 찾아가는 취업 컨설팅이 실시됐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봉은사에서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넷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입니다. 다가오는 6월 13일 제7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치러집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지방선거 관련 빅데이터 자료를 바탕으로 우리 동네 공약 지도 페이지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정당과 후보자는 우리 지역에 꼭 맞는 정책과 공약을 개발할 수 있고요. 유권자는 우리 동네 희망 공약을 직접 제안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이 우리 동네 공약이 됩니다. 그럼 첫 번째 뉴스입니다. 강남구는 나라 사랑하는 마음과 국가 안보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각계각층을 대상으로 안보 교육을 실시하는가 하면 국경일 태극기 달기 운동을 널리 전개해왔는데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시민대상을 수상하며 강남구가 최고의 호국 안보 도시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강남구는 20일 백범김구 기념관에서 열린 2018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시민대상에서 충효부문 호국안보 교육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강남구는 그동안 나라 사랑 마음과 국가 안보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구민과 청소년, 직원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안보 교육을 시행해왔는데요. 뿐만 아니라 태극기 달기 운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하는 등 애국심 결집을 위해 적극 노력해온 활동 공로를 인정받은 겁니다. 강남구는 앞으로도 국가의 호국 안보 통일을 견인하는 주체가 돼 통일 안보의식을 생활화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요즘 청소년들 우리 전통 문화를 경험하기 어려운데요. 가까운 양재천에서 전통 모내기 체험 행사가 열려 아이들이 농업 농촌의 가치와 전통문화 자원 체험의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23일 오전 양재천 벼농사 학습장에서 전통 모내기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해마다 봄이면 영동 4교 남단에 위치한 벼농사 학습장에서 진행되는 이 행사는 지역 주민들이 참여해 논에 못줄을 띄워놓고 손으로 모를 심는 체험 행사인데요. 올해에는 꼬마 농부들과 개일 대도초등학교 학생 등 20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양재천 생태 코디네이터들의 설명과 시범에 이어 참여 학생들이 직접 모심기를 체험해보며 도심 속에서의 농촌 문화를 경험해봤습니다. 아이들이 고사리 손으로 직접 모를 심으며 벼의 재배 과정을 배우고 농민들의 수고를 깨닫는 소중한 경험이 됐습니다.
강남구는 관내 기업의 우수 인력 채용 기회를 지원하고 구직자에게는 다양한 취업 정보와 폭넓은 구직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다채로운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 중인데요. 이번에는 관내 특성화고에 직접 찾아가 맞춤형 취업 컨설팅을 진행했습니다. 25일 강남구는 수서동 대진 디자인고등학교에서 찾아가는 취업 컨설팅을 개최했습니다. 찾아가는 취업 컨설팅은 관내 특성화고 학생들에게 1대1 맞춤형 취업 컨설팅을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이날 3학년 학생 30명을 대상으로 학과별 맞춤 기업 정보를 제공하고 취업 스펙 진단과 개선 등 취업 전반에 걸쳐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구는 구직을 원하는 학생들을 위해 구청 본관 1층 일자리 지원센터에서 전문 상담사를 통한 맞춤형 취업 상담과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관내 중소기업의 청년 인력난 해소와 특성화 고등학생들의 성공적인 취업을 위해 힘쓸 계획입니다. 불기 2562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도심 속 천년고찰 봉은사에서 봉축 법요식이 열렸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이곳을 찾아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이 세상에 가득하길 발원했습니다. 5월 22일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삼성동 봉은사에서 봉축 법요식이 봉행됐습니다. 법요식에는 원명 봉은사 주지스님을 비롯해 신도 13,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육법 공양, 관불의식 등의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특히 남북 공동 발원문을 채택해 민족과 세계의 평화를 강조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봉축 점등식, 가족 장기자랑 한마당 등의 행사가 진행됐으며 자비 나눔장터, 차문화 체험 행사 등 다채로운 체험 부스도 마련돼 불교 문화를 체험해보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5월부터 강남구는 찾아가는 VR 지진체험 안전교육을 운영 중입니다. 관내 31개 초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각 학교 시행일에 따라 직접 방문해 교육을 진행합니다. 체험은 체험 장비에 탑승한 후 안경 형태의 VR 장비 착용 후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 실시됩니다. 5월 22일부터 24일까지 열린 중국 상하이 미용박람회에서 관내 화장품 중소기업 8개사가 306만 달러, 우리 돈 약 33억 원의 계약 성과를 올렸습니다. 구는 기업들의 참가비 일부와 통역, 현지 차량 등을 지원했으며 준비 과정부터 상담 현장까지 직접 도왔습니다. 특히 한국 전시관과 별도로 강남구 전시관을 조성해 우리 구만의 특색을 살린 제품으로 현지 방문객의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제63회 현충일을 맞아 강남구에서 태극기 달기 이벤트가 열립니다. 6월 6일부터 12일까지 가정에서 태극기를 달고 사진을 찍은 후 코엑스 영화관이나 아쿠아리움에서 사진을 제시하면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 내용은 강남구청 홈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 국민의 청렴에 대한 관심도를 높이기 위해 2018 국민참여 청렴 콘텐츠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수기와 단편소설, 영상물 부문으로 진행되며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부문별로 접수기간이 상이하니 반드시 확인 후 공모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작품을 제출하면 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벌써부터 낮 기온은 한여름 날씨를 보이는 데다 올여름은 평년보다 대체로 기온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강남구가 5월 말부터 9월 말까지 관내 곳곳에 무더위 쉼터를 운영합니다. 폭염에 취약한 어르신과 심혈관계 질환자들은 무더운 여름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5월 넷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